서울과 수도권의 대설주의보는 대부분 해제됐습니다. 이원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월 중순 갑자기 내린 눈에 시민들은 우산을 들고 출근길에 나섰습니다. 두꺼운 외투도 다시 꺼내 입었습니다.
이렇게 많이 올 줄은 몰랐는데요. 제가 타는 지하철이 경의중앙선인데요. 근데 대설 때문에 종종 지연된 경우가 있어서 오늘은 조금 더 일찍 나온 편입니다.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 도까지 떨어졌는데 바람이 불어 체감온도는 더 낮았습니다. 서울 강북구에는 십이 센티미터에 가까운 눈이 내려 쌓이기도 했습니다. 지난밤 사이 서울은 관련 통계를 집계하기 시작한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 가장 늦은 시기에 대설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서울과 경기도 일대에 내려졌던 대설주의보는 오전 열 시에 대부분 해제됐습니다. 눈으로 인한 사고도 잇따랐습니다. 오늘 새벽 한 시쯤 경기도 안산시의 한 도로. 승용차는 부서진 채 전복됐고 중앙분리대 위에 가로수도 사고의 충격으로 꺾여 어지럽게 흩어졌습니다. 이 사고로 남성 한 명이 숨졌습니다. 경찰은 사고 차량이 눈길에 미끄러진 것으로 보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다섯 시쯤엔 폭설로 의정부 경전철이 멈춰 출근길 시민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선로에 있던 열차 감지 장비가 눈에 덮여 작동을 멈춘 건데 약 두 시간 만에 운행이 재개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원입니다.
그럼 기상센터 연결해 자세한 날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소연 캐스터, 지금은 어느 지역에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까?
네, 이 시각 강원도 고성은 온 세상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대설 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도로에는 눈이 가득 쌓여 있고 굵은 눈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고성에는 삼십일 센티미터가 넘는 많은 눈이 내렸고 경기 이천과 서울 강북, 당진에도 십 센티미터가 넘는 눈이 쌓였습니다. 현재 강원 북부 산지에는 시간당 칠 센티미터 이상, 그 밖의 지역에는 일에서 삼 센티미터의 눈이 오는 곳이 있습니다. 이에 경기 북동 내륙과 강원, 충청과 호남, 영남 내륙에는 대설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앞으로 강원 산지와 경북 북동 산지에 이십 센티미터 안팎에 경북 지방에는 삼에서 십 센티미터의 눈이 더 내리겠습니다. 눈은 늦은 오후에 서쪽 지역부터 그치기 시작해서 밤이면 대부분 잦아들겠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현재 인천과 경기 서해안, 충남과 호남, 경남 해안과 제주도에는 강풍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는 순간풍속 초속 이십 미터가 넘는 태풍급 돌풍이 몰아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였습니다.
이번 꽃샘추위는 폭설과 강풍까지 동반됐습니다. 목요일까지 이런 날씨 이어집니다. 김세연 기상 전문기자의 보도입니다.
어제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영하 일 점 삼 도, 지난 토요일보다 십이 도 가까이 뚝 떨어졌습니다. 꽃샘추위는 목요일 아침까지 길게 이어질 전망입니다. 오늘은 폭설과 강풍도 예보됐습니다. 삼월 중순에 추위와 폭설이 찾아온 건 한반도로 영하 사십 도 이하의 북극 공기가 내려오며 대기가 불안정해졌기 때문입니다. 과학자들은 북극 찬 공기가 남하한 이유를 북극 상공에서 발생한 갑작스런 온도 상승에서 찾고 있습니다. 이달 초 북극 삼십 킬로미터 상공의 성층권 기온이 이십오 도가량 급격히 솟구쳤습니다. 이 영향으로 성층권 밑에 있는 대류권의 기압이 높아졌습니다. 이 때문에 북극 찬 공기를 가두는 대류권의 제트기류가 약해지고 찬 공기가 내려온 겁니다.
중위도하고 극지역하고 기압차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대류권에서의 어떤 바람이 약해지고 어, 북서풍이 불어서 이제 한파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늘어나게 됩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한 북반구 국가 곳곳이 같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에는 북서부를 중심으로 겨울 날씨 주의보가 내려졌고 최근 영국에도 강추위가 찾아왔습니다.
극지역의 성층권에서 온도가 올라가고 그 영향이 이제 대류권까지 내려오는 것으로 보통 내려오는 기간은 한 수일에서 한 일주일, 이주일까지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과학자들은 성층권의 온도가 갑자기 상승하는 이유에 대해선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세연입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야당 주도로 국회를 통과한 방송통신위원회법 개정안에 재의를 요구했습니다. 방통위원 세 명 이상이 있어야만 전체 회의를 열 수 있게 한 조항은 문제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현예슬 기자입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야당 주도로 국회를 통과한 방통위법 개정안에 대해 재의를 요구했습니다. 방통위법 개정안은 안건을 심의 의결할 수 있는 전체 회의를 열기 위해선 방통위원이 최소 세 명 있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현재 방통위는 윤 대통령이 임명한 이진숙 방통위원장과 김태규 부위원장 이 인 체제로 운영되고 있는데 국회가 추천한 위원이 최소 한 명은 있어야 한다는 취지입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개정안이 시행되면 국회의 위원 추천 없이는 회의를 열 수조차 없다며 방통위의 정상 운영이 어려워진다고 했습니다. 이 경우 방송사업자 허가나 위법행위 처분 등 방통위 기능 수행이 어려워지고 국민과 기업의 피해가 돌아가게 된다고 했습니다. 국회가 위원을 추천한 지 삼십 일 이내에 임명하지 않으면 자동 임명됐다고 간주하는 조항도 문제 삼았습니다.
국회는 정부가 재의 요구 당시 지적한 문제점을 제대로 해결하지 않고 오히려 방통위원 임명 간주 규정 등 위헌성 있는 조항을 추가로 담아 처리하였습니다.
최 대행의 재의 요구는 이번이 아홉 번째입니다. 국민의힘은 여당 추천 몫인 방통위원 한 명에 대한 공개 모집 절차를 시작한다고 밝혔고 민주당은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최 대행은 또한 최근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해제로 서울 집값이 급등한 것과 관련해 시장 상황을 철저히 점검해 적기에 대응 방안을 강구해달라고 정부에 지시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현예슬입니다.
서울 강남 삼 구를 중심으로 아파트값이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가 상승세가 큰 지역을 중심으로 주택담보대출 추이를 별도 관리할 방침입니다. 윤아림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해제된 서울 강남구와 송파구. 해제 당일부터 아파트 매매 문의가 급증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매매를 문의하시는 분이 뭐 한 다섯 분 정도 문의를 했다. 그러면 지금은 뭐 하루에 거의 뭐 열 분 이상 정도 연락이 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분위기는 인근 지역까지 퍼졌습니다.
풀리기 전부터 이미 실수요자들은 거의 샀다고 봐야 돼요. 지금은 주로 캡투로 보면 됩니다.
실제 지난달 서울 아파트값은 영 점 이사 퍼센트 올라 삼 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특히 강남 삼 구가 일 퍼센트 안팎으로 오르며 서울 아파트값을 끌어올렸습니다. 이른바 마용성도 전달보다 상승폭이 커져 강남 삼 구에서 시작된 아파트값 상승이 다른 지역까지 확대되는 모양새입니다. 금융위는 강남 삼 구와 마용성 지역의 주택담보대출 추이를 따로 들여다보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수도권과 비수도권으로만 구분하던 것에서 조금 더 세분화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도 일주일 만에 또다시 토허제 재지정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이거는 이상조짐이죠. 정부와 긴밀하게 소통을 하면서 과연 특단의 조치가 필요한지를 지금 예의주시하고 있다.
지난달 강남 삼 구에서 전세를 끼고 아파트를 사는 갭투자 의심거래도 전달보다 늘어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아림입니다.
민주당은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즉각 임명과 조속한 대통령 탄핵 결정을 거듭 촉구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야당의 정당 해산 법안 추진을 두고 일당 독재의 야욕을 드러냈다고 비판했습니다. 정치권 소식 이윤우 기자입니다.
민주당은 계엄 사태 이후 무너진 대한민국 국격 회복을 위해 대통령 파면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세계 주요 분석기관에서 우리나라 민주주의 지수가 낮아진 이유가 윤 대통령의 폭정과 계엄 사태 때문이란 겁니다. 그러면서 헌재의 조속한 탄핵 선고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윤석열 파면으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국격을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신속하게 선고를 내려주십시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을 향해서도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내일까지 임명하라며 압박을 이어갔습니다. 국민의힘은 정당 해산 법안을 추진하는 민주당을 향해 독재자와 다를 바 없다고 반발했습니다. 대통령이 내란, 외환 혐의로 형이 확정되면 소속 정당이 정당 해산 심판을 받는 내용으로 일당 독재의 야욕을 드러낸 거라고 비판했습니다.
최소한의 정치적 견제 세력마저 제거하고 일당 독재를 하겠다는 민주당의 무서운 야욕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북한식 독재와 다름없습니다.
민주당이 지난 총선 당시 진보당과 선거연합에 나섰고 이재명 대표의 대북송금 사건 재판을 언급하며 이런 민주당이야말로 내란 동조 세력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은 지역 간 부동산 양극화 해소를 위해 지방에 추가 주택을 구입할 경우 다주택자 중과세 폐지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신변 안전 문제로 외부 일정을 자제해왔던 이재명 대표는 오늘 광주를 찾아 대통령 탄핵 촉구 집회 등에 참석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윤우입니다.
우리나라가 미국의 민감국가 목록에 포함된 것과 관련해 정부가 외교 정책이 아닌 연구소의 보안 문제 때문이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민감국가 지정이 한미 간 기술 협력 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미 정부와 적극 협의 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양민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외교부는 미국 측과 접촉한 결과 민감국가 지정이 외교 정책상의 문제가 아니라 에너지부 산하연구소에 대한 보안 관련 문제가 이유인 것으로 파악됐다고 밝혔습니다. 민감국가 지정과 관련해 정부가 미국 측의 입장을 확인해 밝힌 건 처음입니다. 정부는 한국 연구원들이 미 에너지부 산하연구소 등에서 출장이나 공동연구를 진행하다 보안 규정을 어긴 사례가 적발되는 등의 실무적 이유로 민감 국가 명단에 포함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외교부는 미국은 해당 리스트에 등재되더라도 한미 공동연구 등 기술 협력에는 큰 영향이 없을 거라고 확인했다며 미국 정부 기관들과 문제 해결을 위해 계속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정부는 명단에서 철회되도록 미국과 협의한다는 방침이지만 다음 달 십오일 발효까지 시한이 촉박해 가능할지는 불투명합니다. 외교부는 과거에도 한국이 민감국가 리스트에 포함됐다가 미측과의 협의를 통해 제외된 선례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 우리나라는 천구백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 민감국가 명단에 포함됐다 해제된 적이 있습니다. 앞서 미 에너지부는 한국이 민감국가 및 기타 지정국가 목록의 최하위 범주인 기타 지정국가에 추가됐다고 밝혀 파장이 일었습니다. 당시 구체적인 지정 이유가 밝혀지지 않아 자체 핵무장 여론과 계엄 사태에 따른 정국 불안, 한미 간 기술 관련 갈등 등 여러 추정들이 배경으로 거론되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양민철입니다.
이렇게 민감국가 지정 이후로 보안 문제가 제기됐는데요. 그 배경에는 과거 에너지부 산하 연구소 직원이 원자로 설계 소프트웨어를 한국으로 유출하려 했던 일이 관련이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당장 이번 주 미국을 찾아 에너지부 장관과 이 문제를 논의할 계획입니다. 워싱턴 김지숙 특파원입니다.
미국 에너지부 감사관실이 미 의회에 제출한 반기 보고서입니다. 아이다호 국립연구소의 도급업체 직원이 수출이 금지된 원자로 설계도를 소지하고 한국으로 향하는 항공기에 탑승하려다 적발돼 해고됐습니다. 감사관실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지난해 삼월까지 업무 성과를 소개하며 이 사건을 첫 번째 사례로 거론했습니다. 특히 감사관실은 조사 결과 외국 정부와 소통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 내용을 설명하진 않았지만 한국 정부와 소통이 있었다는 얘기로 풀이됩니다. 미국 측은 이 사례를 여러 보안 규정 위반 가운데 하나로 설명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다만 복수의 정부 소식통은 미국 측이 어떤 보안 규정이 문제가 됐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았고 감사관실 사례가 유일한 보안 문제는 아니라고 전했습니다. 미국 측의 보안 우려를 해소해야 하는 상황에서 당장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이 이번 주 미국을 방문합니다. 안 장관은 크리스 라이트 에너지부 장관과 만나 이 문제를 논의할 방침입니다. 한편 미국 정부도 에너지부의 소관부처 외에는 한국의 민감국가 지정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다고 소식통들은 전했습니다. 내부 규정에 해당하는 데다 전임 바이든 정부 말미에 이뤄져 미국 정부도 정확한 사실관계를 파악하는 데 시간이 걸렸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미국 측에서 정책이 아닌 보안기술 문제라고 설명한 만큼 한미 간 협의가 가능하다는 관측입니다. 다만 내부 절차 등의 문제로 한국을 명단에서 제외하기까진 시간이 더 걸릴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숙입니다.
한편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역시 각 부처가 나서서 정부 입장을 적극 설명하라고 주문하는 등 본격적인 대응에 나섰습니다. 이번 주 미국을 방문하는 산업부 장관에게 민감국가 협의를 최우선적으로 협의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현준 기자입니다.
미국 에너지부가 우리나라를 민감국가 및 기타 지정국가 목록에 추가한 건 지난 일월 초. 두 달 동안 이 사실을 몰랐던 정부가 본격 대응에 나섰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각 부처가 미국 측에 우리 입장을 적극적으로 설명하라고 지시하고 과학기술과 에너지 협력에 부정적인 영향이 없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선 안덕근 산업부 장관이 급한 불을 끌어 미국에 갑니다. 당초 방미 의제는 에너지 관련 협의였는데 민감국가 논의가 최우선 과제로 바뀐 겁니다. 다음 달 십오일 정식 발효가 되기 전에 민감국가 목록에서 빠지는 게 정부의 목표. 안 장관은 미 에너지부 장관을 만나 미국 측 입장을 확인하고 민감국가 제외를 요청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동시에 정부는 과학기술 분야의 우려도 진화에 나섰습니다. 과기정통부는 지난 주말 산하 연구원들에게 미국과 과학협력에는 차질이 없을 것이라는 입장을 전파했습니다. 정부는 이번 사태의 배경과 경위를 철저히 파악해 미측과의 협력을 더욱 강화하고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을 다한다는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준입니다.
미국 백악관이 다음 달 이 일 전 세계 국가에 상호 관세가 발효될 거라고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백악관 당국자는 주요 적자국 중 하나로 한국을 언급했는데 향후 협상에서 비관세 장벽 철폐 등을 요구할 가능성도 내비쳤습니다. 송영석 기자입니다.
미국 백악관은 다음 달 이 일 트럼프 대통령이 예고한 대로 상호 관세를 발표할 거라고 재확인했습니다.
April second uh, day is a big day for the country, as the president has said. Reciprocal tariffs will go into effect. We'll have more details on that as the date nears.
사월 이일엔 세율 등을 발표하고 실제 발효는 그 이후일 거란 관측과 사월 이일부터 상호 관세가 발효될 거란 관측이 엇갈려왔는데 백악관이 사월 이일 발효에 무게를 실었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이런 가운데 백악관 핵심 당국자가 미국의 가장 큰 무역 적자를 안기는 국가 중 하나로 한국을 꼽았습니다.
We've got persistent trade deficits uh, with Europe and with China and with South Korea that have been there for year after year after year. It's because they have non-tariff barriers and high tariffs that uh, make it hard for U S uh, firms to compete.
한국과 미국은 자유무역 협정을 맺고 있어 대다수 품목에서 서로 관세를 부과하지 않는 만큼 한국의 비관세 장벽 철폐를 요구하는 발언으로 풀이됩니다. 해셋 위원장은 또 관세를 지렛대 삼아 새로운 무역 협상에 나설 것임을 강하게 시사했습니다.
Now, uh, if you think that they're going to reduce all those barriers right away, then you think that this is a negotiation that's going to end well. Our expectation is there are gonna be a lot of countries that do respond favorably to President Trump's negotiation.
관세 때문에 불확실성이 커지는 상황에 대해선 사월 이일까지는 일부 불확실성이 있겠지만 그 이후엔 불확실성이 해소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한편 자동차에 대해선 한 달간 관세가 유예된 상태입니다. 이달 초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 철회를 요구하는 자동차 업계 대표들에게 안전벨트를 매야 한다고 말했는데 이는 결국 자동차에 관세를 부과하니 대비하란 뜻으로 해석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영석입니다.
네, 미국의 이러한 압박에 기존의 한미 에프티에이가 사실상 무력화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요. 트럼프 일기 때처럼 에프티에이 재협상을 요구할지 아예 새로운 협정을 맺자고 할지는 확실치 않습니다. 박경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은 지난해 한국과의 무역으로 육백육십억 달러, 구십오조 원 적자를 봤습니다. 적자 규모로 구 위입니다. 이번에 한국을 직접 언급하진 않았지만 미국 시각에선 불공정하다고 볼 수 있고 거센 압박이 예상되는 대목입니다. 한미 간 에프티에이로 양국 간 관세가 제로에 가까운데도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트집 잡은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Congress, thank you very much. South Korea's average tariff is four times higher. Think of that, four times higher. And we give so much help militarily and in so many other ways to South Korea, but that's what happens.
미국은 상호 관세를 부과해 무관세에 가까운 한미 에프티에이 혜택을 사실상 무력화하고 이를 카드로 양자 협상을 통해 세부 품목에 대한 양보를 얻어내려 할 거란 분석이 나옵니다. 에프티에이를 개정하거나 아예 새 협정을 만들자고 나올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첫 임기 때도 한미 에프티에이를 개정한 바 있습니다. 당시 우리로선 미국에 수출하는 화물차는 내주고 철강과 농업은 지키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I've never seen my name being going to them. We're gonna be talking about it today.
이번에도 같은 방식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Happened. I wouldn't say that Biden ran a very
미국은 자동차나 석유 제품처럼 미국의 적자폭이 큰 제품, 부가가치세나 플랫폼 규제 등의 비관세 장벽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정 이슈만 다뤄서 합의를 해서 그 이슈는 이제 일종의 예외라든지 별칙 조항 뭐 이런 형태로 받아들이고 어, 새로운 합의가 적용되는 방식으로.
그간 한미 에프티에이를 무기로 미국의 관세 면제를 요청했던 정부는 일단 충격을 최소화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경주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수출 주력 품목인 반도체 수출이 지난달 일 년 사 개월 만에 감소세로 돌아섰었죠. 불안정한 대미 수출 환경에 또 중국 업체들의 추격까지 겹치면서 K반도체는 사면 초과입니다. 이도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Alvin Bragg, Letitia James, and the crooked law firm.
일기 때와 마찬가지로 트럼프 대통령 관세 장벽의 초점은 중국 그리고 첨단 기술입니다.
China's way behind us, but they'll catch us within five years.
이천십팔 년 집권 일기 때 중국산 반도체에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매기기도 했습니다. 이후 중국은 반도체 산업 육성에 나섰고 창신과 양쯔 메모리 등이 세계 시장 점유율 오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급부상했습니다. 주력 상품은 범용 디램과 낸드 플래시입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주력 품목이 겹칩니다. 이 영향으로 지난달 반도체 수출이 십육 개월 만에 감소세로 전환했습니다. 두 달 사이 중국으로의 반도체 수출이 십오 퍼센트 줄어든 게 컸습니다.
중국 기업의 생산이 증가한 데 따른 것입니다. 또한 중국 내 반도체 공급 증가에 따라서 국제 시세 하락도 수출 감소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판단됩니다.
우리 기업들은 반도체 보조금을 폐지하겠다는 트럼프 행정부의 압박에도 직면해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부진까지 계속되면서 이재용 회장이 생존의 문제, 위기를 언급하고 나섰습니다. 최근 사내 세미나에서 경영진부터 철저히 반성하고 사즉생의 각오로 과감하게 행동하라고 주문했습니다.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은 에이아이 칩 선두주자인 엔비디아의 기술 테스트를 아직 통과하지 못했는데 조만간 젠슨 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가 삼성과의 협력 여부를 밝힐지도 관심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도윤입니다.
해외에서 감기약 등 일부 약품들을 산 뒤 국내로 가져올 경우 당국의 불법 반입으로 적발될 수도 있습니다. 약품 성분에 마약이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적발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재우 기자입니다.
여행 화물을 뒤지니 숨겨진 외국산 의약품이 나옵니다. 해외 특송 화물에서도 해외 의약품을 찾아냅니다. 관세청이 이른바 대체 마약으로 적발한 의약품들입니다. 해외에서는 합법 판매되는 의약품이지만 마약류를 다량 함유하고 있어 국내에서는 처방전이 없으면 구매할 수 없는 품종들입니다. 관세청은 마약류 성분이 포함된 감기약, 수면제, 다이어트약 등을 해외에서 들여오다 적발되는 사례가 크게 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해외 직구, 이사 화물, 해외여행자 휴대품 등이 주요 반입 경로였습니다. 마약류 함유 불법 의약품 반입 사범은 이천이십 년 열아홉 명에서 지난해 이백오십이 명으로 열세 배가량 늘었습니다. 무게로는 지난해 삼십칠 킬로그램을 넘어 이천이십 년보다 마흔세 배나 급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올해 들어서도 이월까지 예순다섯 건 적발돼 지난해보다 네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마약류인 걸 모르고 진통 효과가 좋다는 이유로 해외에서 구입하거나 마약 중독자가 대체 마약으로 악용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는 게 관세청 분석입니다. 마약류 성분 포함 의약품은 의료 목적으로 의사 처방전을 받아야 구입할 수 있습니다. 처방전 없이 해외에서 구입해 국내에 들여오면 마약류인지 몰랐더라도 처벌 대상이 됩니다. 관세청은 앞으로 이 같은 마약류 의약품 불법 반입을 막기 위해 정보 분석과 세관 검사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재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사건의 선고를 놓고 헌법재판소의 숙고의 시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역대 최장을 기록한 상태입니다. 특히 선고 시점을 놓고는 이번 주 후반이다, 아니다, 더 걸린다 예측도 분분합니다. 이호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지난달 이십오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사건에 대한 변론을 종결했습니다. 헌재는 바로 재판관들끼리 의견을 교환하는 평의에 들어갔지만 이십일일이 지난 지금까지 선고기일을 잡지 않았습니다. 탄핵 소추부터 선고까지의 기간은 이미 역대 최장을 기록했습니다. 여러 탄핵 사건이 헌재에 제출된 데다 윤 대통령 사건 변론 과정에서 다양한 쟁점이 제기된 점도 헌재의 고심이 길어지는 이유로 꼽힙니다. 일단 선고 시기는 이번 주 중반 이후가 될 것이란 시각이 유력합니다. 헌재가 지금까지 선고기일을 공지하지 않은 데다 오늘 박성재 법무부 장관의 변론기일이 잡혀있기 때문입니다. 헌재가 결정문의 세부적 사항을 다듬고 있고 재판관 사이 의견 조율을 거쳐 이번 주 후반부쯤엔 결론을 낼 것이란 전망도 나옵니다.
누구라도 승복할 수 있는 그런 완벽한 그런 결정문을 내기 위해서 지금 막바지 예, 다듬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하지만 재판관 사이 이견을 좁히지 못할 경우 시간이 더 걸릴 수 있다는 예측도 있습니다.
변론을 제기해서 증거를 더 수집하든지 이 상태로 재판하면 난 기각하겠다라고 나설 수 있단 말이에요.
한덕수 국무총리 사건을 먼저 선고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지만 윤 대통령 사건과 탄핵소추 사유가 일부 겹친다는 점을 감안하면